이번 여름도 더워진다고 해서 벌써부터 에어컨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스탠드형 에어컨의 경우는 십육 평형부터 출시가 되는데 방이 좁거나 혹은 작은 방에 따로 설치할 만한 에어컨으로 구매하려고 할 때는 벽걸이 에어컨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워낙 에어컨이 가격이 만만치 않은 데다가 모델도 다양하다 보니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벽걸이 에어컨 고르는 방법과 가성비 벽걸이 에어컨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평형을 고를 때는 본인의 주거 형태를 기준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스탠드형의 경우는 십육 평형부터 출시되고 거실 면적이 열 평 이상일 때는 스탠드형으로 구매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 만약 열 평 미만인 원룸이나 작은 방의 경우는 벽걸이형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거실과 방 모두 냉방을 원할 경우라면 two in one 형태로 구매하는 것이 좋으며 요즘은 방이 두 개일 경우 three in one 형태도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스탠드형 에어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의 경우 상단 카드 링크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냉방 능력은 실내 면적을 얼마나 커버할 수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에어컨 모델에는 모두 냉방 능력이 표기되어 있는데 이를 평형대로 표기하기도 하고 와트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대략 한 평을 냉방할 경우 사백 와트 정도입니다. 만약 열 평대를 냉방할 수 있는 제품은 사천 와트로 적혀 있습니다. 거실에 설치하는 에어컨의 경우라면 거실과 부엌 실면적의 일 점 삼 배 수준으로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침실 등으로 냉기가 빠져나가기 때문이라 실제 시원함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파트의 경우는 면적의 절반 이상의 냉방 면적을 갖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사 평형 아파트의 경우라면 십칠 평형대 스탠드형 에어컨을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 two in one으로 벽걸이 에어컨을 구매하게 되면 전체를 커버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택이나 빌라의 경우라면 삼분의 이 이상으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평형대 빌라라면 십사 평형이 냉방 면적을 커버하기에 유리합니다. 거실이 상대적으로 넓으면 스탠드형으로 고려하시고 작을 경우라면 벽걸이형 에어컨이 더 낫습니다. 채광이 좋거나 주택 노후로 인한 단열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라면 조금 더 큰 평형대 에어컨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권장 기준보다 작은 평형의 에어컨을 구매하게 될 경우 시원해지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작동 시간이 길어져 오히려 전기요금이 더 많이 나오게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권장 기준보다 작은 평형대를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에어컨 모터는 크게 인버터와 정속형으로 나뉩니다.
인버터의 경우 모터를 출력하는 조절 장치를 말하는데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들은 대부분 인버터 방식의 제품입니다. 상황에 맞추어 전력 강도가 조절되어 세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 전력 소모가 적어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반대로 정속형 모터의 경우 설정 온도 도달까지 고출력으로 작동하다가 일정 온도 유지 후 다시 온도가 올라가면 고출력되기 때문에 에너지 낭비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대부분 해당 제품의 경우 냉방 효율 삼에서 사 등급 정도로 인버터에 비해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가성비 벽걸이 에어컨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제품 명가 엘지 휘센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육평형 에어컨으로 원룸이나 작은 방에 설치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인공지능 듀얼 인버터로 필요한 만큼 에너지를 사용해 효율적인 냉방이 가능합니다. 실내 온도를 감지해 적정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에너지 낭비를 줄여주어 경제적입니다. 바람 방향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 어느 공간도 시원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바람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간접 바람으로 몸에 직접 닿지 않아도 쾌적합니다. 특히 강력한 제습 기능을 가지고 있어 뽀송뽀송한 실내 공간을 제공해 여름철 습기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엘지 틴큐의 변동이 가능해 외출 시에도 집 안 온도를 미리 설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에어컨 내부 습기를 자동 건조해 청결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인버터 컴프레서를 십 년 무상 보증하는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치비 무료 제품이며 환경에 따라 추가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최다 평점과 판매를 자랑하는 에어컨 명가 캐리어 제품입니다. 육평형 최다 판매 일 위 에어컨으로 원룸이나 작은 방 설치 시 추천해드립니다. 인버터 냉방으로 전기 효율성이 높아 전기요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어 경제적입니다. 사용자에 맞게 원하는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리모컨 센서가 실내 온도를 감지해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취침 시 설정 모드 조절로 열대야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예약 운전이 가능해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설정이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 눅눅한 여름철에도 강력 제습이 가능해 뽀송뽀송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어컨 설치 역시 만족도가 압도적으로 높은 제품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설치비 미포함 시 가격은 삼십만 원 초반대이며 설치 환경에 따라 추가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 스테디셀러 삼성 에어컨입니다. 모델에 따라 육 평형에서 십삼 평형대 냉방이 가능해 원룸이나 작은 방, 넓은 거실에도 설치하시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인버터 에어컨으로 이미 많은 분들의 압도적인 구매평을 자랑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더운 여름에도 삼십 분간 강력 냉방을 하면 더 빠르게 실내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골고루 바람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위치를 신속하게 온도를 낮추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냉방 효율이 좋은 인버터 제품으로 전기요금도 걱정 없어 경제적입니다.
여름철 습도로 인한 곰팡이, 세균 번식 등 역시 강력한 제습 기능으로 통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더욱 편리합니다. 해당 모델의 경우 설치비 포함까지 가장 저렴한 제품으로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설치비까지 포함할 경우 대략 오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어서 저렴합니다. 오늘은 가성비 벽걸이에어컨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에어컨의 경우는 해당 제품 가격 외에도 설치비 목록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목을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치비까지 포함해 상품 리뷰평이 좋은 제품들을 하단 링크에 남겨둘 테니 확인해보시고 구매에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으로 한여름에도 시원한 실내 생활을 제공받으셨으면 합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제품에 대한 정보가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